아스날이 십사 년 만에 별들의 전쟁 팔 강 무대에 복귀했다. 아스날은 십삼 일 오전 다섯 시 한국 시간 영국 런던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공이삼 이공이사 유럽 축구연맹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유씨엘 십육 강 이 차전에서 포르투를 일 대 영으로 꺾으며 일, 이 차전 합계 점수 일 대 일을 만들었다. 이후 승부차기에서 사 대 이로 승리하며 팔 강에 올랐다. 이로써 아스날은 지난 이천구에서 이천십 시즌 이후 처음으로 유씨엘 팔 강 진출에 성공했다. 지난 일 차전에서 종료 직전 일격을 맞으며 영 대 일로 무릎 꿇었지만 홈에서 가까스로 승부를 뒤집었다. 십사 년 전에 이어 다시 한번 포르투를 누르고 팔 강행을 일궈낸 아스날이다. 아스날은 사 삼 삼 포메이션으로 시작했다. 레안드로 트로사르 카이 하베르츠 부카요 사카, 데클란 라이스 조르지뉴 마르틴 외데고르, 야쿠프 키비오르 가브리엘 마갈량이스 윌리엄 살리바 벤 화이트, 다비드 라야가 선발 출전했다. 포르투는 사 이 삼 일 포메이션으로 맞섰다. 이바니우송, 갈레 누페페 프란시스쿠 콘세이상, 알란 바렐라니코 곤살레스, 웬데 오타비우 페페 주앙 마리우, 디오구 코스타가 선발 명단을 꾸렸다. 골이 필요한 아스날이 초반부터 몰아쳤다. 전반 사 분 화이트의 헤더는 윗그물에 걸렸고 전반 십삼 분 사카의 돌파 후 슈팅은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다. 이어진 코너킥에서 나온 외데고르의 슈팅은 옆으로 살짝 빗나갔다. 포르투가 반격했다. 전반 십육 분 살리바가 머리로 공을 멀리 걷어내지 못했다. 이를 따낸 이바니우송이 과감한 슈팅을 날렸지만 골대 오른쪽으로 벗어났다. 아스날이 위기를 넘겼다. 전반 이십이 분 박스 안에서 공을 잡은 이바니우송이 강력한 슈팅으로 선제골을 노렸다. 그러나 라야가 안정적으로 쳐내며 실점을 허락하지 않았다. 아스날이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다. 전반 사십일 분 외데고르가 박스 왼쪽으로 절묘한 침투 패스를 찔러 넣었다. 공을 받은 트로사르가 정확한 오른발 슈팅으로 마무리하며 합계 점수 일 대 일을 만들었다. 경기가 갈수록 뜨거워졌다. 전반 추가 시간 라이스와 오타비우가 신경전을 벌여 양팀 선수들이 모여들었다. 거친 몸싸움도 이어졌다. 전반은 아스날이 일 대 영으로 리드했다. 아스날이 추가골을 뽑아낼 뻔했다. 후반 이십이 분 페페가 하베르츠와 몸싸움으로 휘청이면서 공을 제대로 차내지 못했다. 이를 외데고르가 밀어넣으며 골망을 흔들었다. 하지만 하베르츠가 유니폼을 잡아당기면서 반칙이 선언되고 말았다. 포르투가 아쉬움을 삼켰다. 후반 이십오 분 역습 공격에서 콘세이상이 공을 몰고 올라간 뒤 날카로운 왼발 슈팅을 터뜨렸다. 그러나 라야가 몸을 날려 옆으로 쳐냈다. 아스날이 경기를 끝내지 못했다. 후반 삼십팔 분 제주스가 골문 앞에서 결정적 슈팅을 시도했으나 골키퍼가 빠르게 뛰쳐나와 막아냈다.
후반 사십 분 사카의 슈팅도 골키퍼 선방에 막혔고 이어진 외데고르의 슈팅은 골문을 외면했다. 결국 구십 분 정규 시간은 아스날이 일 대 영으로 앞선 채 끝났다. 양팀은 백팔십 분 동안 승부를 가리지 못하면서 연장전으로 향했다. 연장 전후반에서도 기다리던 득점은 나오지 않았다. 아스날이 소유권을 쥐고 득점을 노렸지만 포르투의 끈끈한 수비를 넘어서지 못했다. 양팀은 운명의 승부차기를 통해 팔 강 진출의 주인공을 가리게 됐다. 아스날의 선축으로 시작됐다. 양팀 모두 일 번 키커 외데고르와 페페가 득점에 성공했다. 이 번 키커에서 희비가 갈렸다. 하베르츠는 골망을 갈랐지만 구석을 노린 웬데우의 슈팅이 골대에 맞고 나왔다. 이후 아스날 키커들은 모두 득점하며 사 대 이 상황을 만들었다. 여기에 라야가 포르투 사 번 키커 갈레누의 슈팅을 정확히 막아내며 승리를 매조지었다. 포르투는 이번에도 잉글랜드 팀의 벽을 넘지 못하며 십육 강에서 좌절하고 말았다.